풍경 연출할 때 어떻게 하나. 어, 이거 또 탔네. 아, 햇빛이 또 셌나. 두둥. 이십이 년 시월 이십삼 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다들 나들이 계획 해오셨나? 저는 그냥 꼼짝마입니다. 오늘 대전시 유성구 송강동 뽀은이네 하우스가 있던 동네의 새벽 최저 온도는 삼 도인가 사 도 정도 됐고요. 앞으로 다음 주 십이월, 아니, 아니, 십일월 초까지 주간 예보 기준으로는, 음, 뭐, 괜찮네요. 영상 뭐 몇 도야? 팔 도, 뭐 구 도, 뭐 이렇게 나오네, 최저 온도가. 그래서 어저께 저는 집에서 집에 키우고 있는 거 올해 마지막 칼슘을 완전히 잠수시켜서 풍덩, 어, 집에서 쉽게 제가 저면관수 요령하고, 어, 알려드린다고 했죠. 그거랑 곁들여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음, 지역마다 편차가 물론 당연히 있죠. 남쪽하고 북쪽하고 편차가 아주 크니까 몇 월 몇 월 기준보다 영도 가까이 가서 내가 좀 불안하고 찜찜하다 싶으면 지금 드리기는 아쉽고 최대한 밖에서 버티다가 가는 게 훨씬 좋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물을 좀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조금씩 주시고, 저는 여기에서 계획이 그때 저녁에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밖에 있는 건 최대한 있고요. 그렇다고 뭐 무식하게 지금 저는 다 데이터가 있어서 뭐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밖에 두지는 않을 거고요. 몇 개만, 몇 개만 둘 거고, 그 다음에 교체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 애들이 있던 일부가 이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나머지는 이제 들여놓고, 여기 금땡이랑 뭐 그거 뭐 일부러 그렇게 키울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지금은, 어, 밖에 있는 거는 조금 소극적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완전 흠뻑 주진 않아요. 가볍게 가볍게 주고 있어요. 아따, 이 접대 그거에 그거 영상 찍어 놓은 거 있죠. 일단 미니벨 금입니다. 두 포트가 좀 허전해서 한 포트를 추가로 심었어요. 물빨입니다. 물빨. 다육이는 물빨이에요. 물을 살짝 뿌려주면, 어, 사진빨이 잘 나오지. 화이트 그린. 얘랑 얘랑 차이점이 뭘까요? 얘랑 얘랑. 그러면 이걸 사야 돼요? 이걸 사야 돼요? 딱 두 개 중에 고르면, 뭐 가격하고 모양이 똑같다고 치면, 제일 인기 많은 영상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어떤 걸 사셔야 되는지. 물론 이게 이상이 있다는 거 아닙니다. 이상이 있다는 건 아니고. 화이트 그린이도 아주 이쁘고, 보고 글라우카스라고 불리는 화리노사 그린폼.
요거는 언니야가 주문한 건데 제가 사진 안 보여드렸어. 왜 안 보여드렸냐면 지금 모양을 잡는 중이기도 하고, 얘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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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색감을, 요 색감이 오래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레드베리 미니 홍옥이라고 했다. 노란 나비분에 요 색감이 어, 비슷하게 나오네 이제. 어, 비슷하네. 요래 될 때까지 하려고 제가 모아서 심어놓고 안 보여드렸습니다. 네, 아담 이쁘다. 노란 나비 문도 조만간 나올 때가 됐습니다. 기다려 주시고 주문하신 분들은 라울도 슬슬 익어가요. 근데 이제 물드는 거는 사실 하우스 기준으로는 이월에서 삼월, 뿌리가 살짝 터질랑 말랑 터질랑 말랑 한 삼월 전후 그때가 거의 절정인 것 같고, 절정이라보다는 그때부터 좀 강하게 와일드하게 물이 들어오고, 가을에 물들으면 조금 약하죠. 근데 되게 묵은둥이가 아니면, 근데 대부분 분갈이를 하니까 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요 룬데리도 내년 봄에 딸기, 산딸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그때 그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모아 심기 할 때, 풍경 연출할 때 어떻게 하나. 어, 이거 또 탔네. 아, 햇빛이 또 셌나? 아, 내가 물 뿌리고, 아, 또 타버렸네. 익어버렸네. 허허, 참말. 이거 두 개 또 빼줘야 되겠네. 무식하게 그냥 대충 키우면 이러기도 합니다. 희한해, 보면. 익는 놈만 익어. 희한해. 똑같이 놔둬도. 그래서 아무튼 산딸기 모아 심은 거 어떻게 심었나 옛날 영상 그 저기 게시판인가 댓글 달린가 거기 영상 한번 찾아서 올려드릴까? 엄청 쉽죠? 막 이렇게 하나하나 쑤셔 넣는 게 아니라 다 살아 있습니다. 더 건강해졌죠? 태워먹은 거 빼놓고. 요번에 요마, 요, 저기 요만큼 익은 거 제가 다 채워놨다고 했잖아요. 요놈 또 익었네. 뭐 특별한 건 없고. 아, 요거 이쁜 거 하나 들어왔는데 요것도 이쁘죠? 동글동글 아담아담 귀여운 애인데 또 까먹었네 이름. 제가 이거 실물은 처음 본 것 같아서. 아닌가? 얘들 농장에 봤는데 비싸서 안 갖고 왔었나? 요번에 업대 살 때. 근데 업대 사진 올려도 찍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아무튼 날이 좋으니까요. 너무 추위에 아직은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됩니다. 저기 평양 쪽 가까우신 분들 빼고. 아, 진짜 하루 제끼고 싶네.